아주 작으니까 이게 소화기관뿐만 아니라 이 배아를 둘러싼 난막을 통과해서 어, 하루 뒤에는 망막에도 가고 소뇌에도 가고 척수에도 가고 근육에도 가서 몸 전체에 쌓이는 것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유방이라든가 자궁, 그다음에 갑상선, 그다음에 뭐 전립선 이런 것들은 다 호르몬에서 기능이 조절되는 그런 기관들인데요. 이런 기관들의 환경 호르몬이 들어오게 되면 암의 발병 위험성, 리스크를 올린다. 바닷물 속에 오염돼 있던 그런 화학 물질이 미세 플라스틱에 묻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미세 플라스틱 표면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그 화학물질들이 붙게 되는 거예요. 암도 유발해요. 그래서 일본의 한 식용유 공장에서 폴리염화 바이페닐, 줄여서 그냥 피씨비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피씨비라는 물질이 공정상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식용유에 살짝 섞여 들어갔어요. 그 식용유를 먹은 사람들에서 나타난 증상이 피부가 검게 변해요. 그래서 코피가 나고 부작용이 이제 나타났는데요. 문제는 요 식용유를 어린 시절에 한, 한두 달 정도 먹었던 여자아이인데요. 이런 애들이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검은 피부를 가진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시절에 잘못 먹은 피씨비 때문에 이 여자가 성인이 지금까지도 이 세대, 삼 세대에서도 계속 여러 가지 이상 증세가 나타난대요. 마지막으로 예, 위험한 바닷속의 오염물질은 바로 다이옥신입니다. 음. 다이옥신 많이 들어보셨죠?
네.
세계보건기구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대표적인 독성물질인데요. 이 피해가 유전적으로 세대를 넘어서 계속 나타난다고 하는 것인데요. 사 세대에 걸쳐가지고 계속 이, 예, 이런 독성물질이나 또는 환경호르몬 이런 것들이 당대에서 끝나는 물질이 아니에요.
사 세대.
Oh my gosh, it's in there. I don't even know how it's in there. No, it's in there like, ay, ay, ay. Yeah, I just don't want it to. Oh my gosh. Sorry, big girl. Okay. Yeah. Poor girl.
Shanae, can you pass this guy down?
Aww.
I'm not sure if I, I don't want to pull it too hard. I don't know what's...
It hasn't moved yet, has it? It's not a, it's not a hook, right?
Se escucha trancada también.
Ah, but you have it already. If you, oh man, you have a little bit further out already.
Hacerlo, hay que hacerlo sin lastimar eso.
No, ese es, no podemos ver ahora. Oh man. Show me, show me please. I want to.
Oh my god.
That is just freaking. Oh man.